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오늘은 무슨 방송? 경차 방송입니다. 여러분들의 경제운전을 도와드릴 바로 약간 야무진 요 녀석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자, 쉐보레 중에서도 LT 모델입니다. 쉐보레 스파크 LT 모델인데 가격이 240만 원에 나와 있어요. 2012년 1월에 등록이 돼 있는 친구네요. 그리고 무사고 용도 이력 수리 아무것도 없는 친구입니다. 여러분들, 경차를 사게 되면 솔직히 현실적으로 가능한 차량이라고 이게 많이 봤을 때 약간 사회초년생들의 현실적인 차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경제운전도 가능하지만 우선 취등록세, 이게 작은 금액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취등록세가 아예 없는 차량이죠. 하지만 이게 새 차가 아니잖아요. 새 차가 아니더라도 어쨌든 이런 부분에 여러 가지 혜택이 많은 공영주차장 50% 할인, 그리고 유류비 같은 것도 지원이 50% 정도, 이런, 50%래 환급받을 수 있는 카드도 발급받을 수 있는 경차입니다. 보실게요. 우선은 차량 상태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여성분들이 탔으면 좋겠는데 남자분들도 어울릴 것 같아요. 그쵸? 자, 약간 대학교 다닐 때 진짜 친구들이 많이 타고 다녔던 차량이라서 약간 정감 가기도 하고, 자, 트레드 지금 90% 남아있고요. 지금 60, 165, 60, R 15인치예요. 15인치 휠 트레드, 네, 아주 좋습니다. 90% 정도 남아있고요. Roof rack도 굉장히 깔끔하네. 그렇지 않아? Roof rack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고요. 이런 거 싫으신 분들은 자, 집에 그 치실 있죠? 그걸로 잘라내신 다음에 식초로 문대면 됩니다. <laughs> 자, 이런 것도 어디서 봐가지고, 그쵸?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셔서, 예쁘다, 그치? 가죽 시트인데 투톤으로 돼 있어서 전 개인적으로 이 시트 좀 좋아해요. 경제적이고 효율성 있는 우리 쉐보레 스파크 보고 계십니다. 자, 우선 이 친구는 스마트 키는 아니고요, 꽂는 키예요. 자, 오, 야, 시동 진짜 잘 걸린다. 와우. 자, 12만 1010, 12, 10, 10, 12만 1010 정도 탄 차량입니다. 옆쪽으로 오실게요. 트립 컴퓨터 여기 안쪽에 있어요. 네, 안쪽 보시면요, 굉장히 깨끗한 외관이 더 깨끗한 것 같아. 그치? 엄청 깨끗하고 스티어링 휠도 너무 잘 쓰셨고, 운전하실 때 약간 장갑 끼고 하셨나 봐. 엄청 깨끗하네.
네, 이렇게 거울 있고요. 여기 불 들어오고 UTC 룸미러, 그리고 보시면은 쉐보레 정품 휠이에요, 여러분. 정품 내비입니다. 이 쉐보레 바로 떴거든요, 여기. 그러면 정품 내비 맞죠? 정품 내비고요. 양옆에 공조기, 그리고 이렇게 하이 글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토로 가능하네요, 에어컨도. 그리고 성에 제거, 그리고 엉뜨 되어 있고. 예, 무지막지하다 이거, 그치? 네, 브레이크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자, 2열 가볼게요. 와, 2열은 내가 타기 싫어질 정도로 되게 깨끗한 느낌인데? 아니, 1열이 더 깨끗하구나. 아, 이쪽 부분은 좀 앉은 부분이 있구나. 깨끗해요. 굉장히 관리 잘 돼 있고, 여기에 컵홀더 정도가 있는, 네, 모습 보여줄게요. 엉뜨 없죠? 트레드, 어우, 많이 나. 트레드 뒷바퀴는 거의 100%인데? 엄청나요. 거의 평균 95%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레드는 중고차 살 때 조금 좋은 부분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또 돈이 들어가는 것들에 대한 소모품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아껴지는, 그래서 저희가 트레드 더 신경 써드립니다. 자, 쉐보레 그리고 스파크 LT 모델. 아이고! 후방 카메라 있고요. 후방 센서 되어 있습니다. 자, 6대4로 폴딩 하실 수 있고요. 자, 장보기용으로 최고인 친구예요. 여기는 스페어 타이어가 제일 중요한데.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스티로폼 있는데. 있나? <laughs> 잠깐만.
없어요.
타이어가 없어요. 타이어가 없고 스티로폼이 있네? 네. 아, 힘들어라. <laughs> 네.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주 핑크색이 매력적인 친구, 우리 쉐보레 스파크 LT 모델 보고 계시고요. 우선 240만 원이 나와 있어요. 2012년 1월에 등록된 이 친구, 안쪽 굉장히 깨끗하고요. 시트도 사용감 많이 없습니다. 키로수가 조금, 네, 있지만은 여러분, 키로수보다도 이게 휘발유 차량이잖아요. 그래도 이게 제가 볼 때는 집 앞이나 뭐 골목길, 뭐 이렇게 좁은 도로를 운전하시는, 약간 멀리 출퇴근하시지 않고 그냥 집에서 한 4정거장 정도, <laughs> 한 5, 6정거장 정도 되어 있는 거리를 출퇴근하시기에는 이 차량만큼 좋은 게 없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자, 240만 원에 나온 스파크 LT 모델 궁금하시면 믿차 어플로, 궁금하시면 유튜브로 검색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차량으로 가볼까요?